안녕하십니까. 지금 중앙경찰학교 신임 319기 교육생으로 있는 입니다. 우선 저는 24년 2차 때 서울청 지원했었는데 그때는 최종 불합격을 받고 다행히 운이 좋게도 이번에 다음 시험에 바로 합격을 해서 이번에도 25년 1차에 서울청 지원해서 현재 지금 서울청 소속으로 지금 중앙경찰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우선 그 선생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과연 제가 여러분들 자리에 있었을 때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었고 또 어떤 게 궁금했는지 위주로 생각을 해서 오늘 제가 왜 많은 면접학원 중에서 경폴카 면접학원을 선택했고 또 이제 체력 시험을 준비하실 텐데 체력 시험 기간과 면접 개강 사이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있을 텐데 그 사이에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얘기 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 학원을 선택한 이유가 저는 필기 때부터 계속 경폴카를 다녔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형 학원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랑 교류를 할 수 있고 또한 교수님과 이제 면접 담당 선생님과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은 피드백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것 이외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다른 관점으로 면접을 준비할 수 있고 또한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보완을 할 수 있을지 좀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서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이 학원을 선택한 것도 있었고 또 저번 면접 때부터 이제 바뀐 게 집단 면접이 없어지고 이제 발표 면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자료 조사가 아니라 전문적인 시각으로 내가 현장 경찰관이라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질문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혼자 자료 조사가 아닌 전문적인 시각으로 그 현장에 나갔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또한 신임 경찰관의 자세로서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 김중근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시훈 교수님께서 이제 현장에도 계셨고 또한 저희랑 같은 이런 면접 과정을 통해서 채용이 되셨던 전직 경찰관 분이기 때문에 그런 전문적인 전문가분의 시각이 굉장히 저에겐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실제로 개별 면접도 저는 조원들도 조원들이지만 많은 교류 면접을 했었고 거기서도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보완할 부분을 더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교수님들한테도 이제 찾아가서 발표 면접뿐만 아니라 개별 면접도 어떻게 준비하면 더 좋을지, 어른들의 시각에서는 제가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질문하고 계속 저의 답변을 정말 면접 전날까지 수정하면서 들어갔었습니다. 제가 24년 2차 때는 필기 점수가 1배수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최종 불합격을 했지만 저번 25년 1차 때는 1배수 밖에 필기 성적을 받았지만 이번에 굉장히 운이 좋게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면접 개강 전까지 이제 어떤 걸 하시면 좋을지 초심자 분들과 또 최종 불합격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선 처음 이제 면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끊임없이 인강 같은 게 제공이 되고 또 숙제가 나갈 예정일 텐데 그런 인강과 숙제 정말 게을리하지 않고 꼭 하나하나 열심히 듣고 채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야 면접이 개강이 됐을 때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준비된 상태에서 다른 것들을 습득할 수 있고 또 그걸 바탕으로 좀 더 발전된 답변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귀찮다고 소홀히 하지 마시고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사전조사서 특강도 이제 곧 하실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사전조사서 또한 저는 이제 면접을 시작함에 있어서 사전조사서가 제일 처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전조사서를 그냥 글 쓰는 시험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개별 면접을 시작할 수 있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전조사서에서 나왔던 개별 질문들이 이제 25분 중에 15분을 차지하는 개별 면접 질문들과 굉장히 유사한 게 많기 때문에 그런 사전조사서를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개별 면접을 준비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열심히 지금 이 시간을 틈내서 하루에 하나나 아니면 이틀에 하나씩은 꼭 한번 작성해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발표 면접으로 바뀐 만큼 이 부분에 있어서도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저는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뉴스봇이라는 카카오톡 플러스 채널 같은 것을 이제 구독을 하면은 경찰에 관련된 뉴스 기사가 항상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가정폭력 사건에 현장 경찰관이 어떻게 대응했다, 아동학대 사건에선 이렇게 경찰이 대응을 했는데 이런 점이 좀 미흡하다고 평가된다라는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그런 기사를 정독을 하시고 내가 현장 경찰관이었다면 어떻게 행동을 했고 내가 현장 경찰관이었다면 이런 점을 조금 더 해봤을 텐데 이런 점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토대로 발표 면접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을 너무 체력 체력 시험을 준비하시느라 많이 피곤하시겠지만 그 이외의 시간에는 쭉 1시간, 2시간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지금부터 발표 면접과 개별 면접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최종 불합격을 하신 분이라면 <clears throat> 저번 시험에서 내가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는지 좀 복귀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이 끝난 당일날 바로 제가 했던 면접들을 다 복귀해서 교수님께 보여드렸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제가 면접을 굉장히 잘 본 것 같고 합격을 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최종 불합격을 하였기 때문에 이런 복귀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내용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제 생각에는 제가 어떤 압박 질문이 들어왔을 때 너무 굽히지 않는 좀 고집이 있는 태도를 보여줬던 게 제 그런 단점 중에 하나였는데 그런 점이 면접장에서 드러난 것 같아서 비언어적인 태도를 고치려고 노력을 했고 언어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부분에서 내가 혹시 잘못된 건 없었는지 조금 복귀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오히려 그런 부분을 보완을 하면 이번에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시는 거고 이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시작점이 조금 더 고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내가 복귀를 하여서 내가 고칠 수 있는 부분은 지금부터 고쳐 나가신다면 이번에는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경폴카 면접학원만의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다른 조원들과 교류 면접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번에 개편된 면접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전문 교수님들과 이렇게 컨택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다른 면접 학원들도 교수님과의 이런 컨택 시간이 있지만 저희 면접 학원에서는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행동해라가 아니라 저희의 생각을 아예 다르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생각의 구조를 바꿔주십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해라가 아니라 조금 더 크게 구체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너가 경찰관이라면 이런 자세를 취하겠다라는 얘긴데 과연 그걸 좋아하실까? 과연 그게 현장 신임 경찰관으로서 맞는 행동일까라고 근본적으로 질문을 던져주고 제가 스스로 대답을 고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다른 질문이 나와도 큰 바탕을 토대로 제가 그 안에서 어떤 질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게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이 학원을 선택하신 분들이라면은 어떤 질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잘 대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제 17시에 결과 발표 나와서 여기 다 합격하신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꼭 다 좋은 결과 받으셔서 320기 101단 그리고 321기 다른 지원청 분들 모두 합격하셔서 중앙경찰학교 다들 무사히 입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